단 한 번의 터치. 인상을 바꿔라. 또렷한 눈매로 눈매 디자인 연출. CONCHIC all day fit 아이라이너. 해외 유명 글로벌 cosmetic 제조사의 원천 제조 기술로 탄생. 일본 직수입 붓펜으로 끊김없이, 갈라짐 없이, 뭉침없이, one shot one kill. 처음부터 끝까지 날렵하고 또렷하게 타투한 듯 real 발색, 인체공학적인 그립감으로 누구나 쉽게, 정교하게, 두께감도 내 맘대로, 식물 유래 성분으로 민감성 피부 대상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 서른다섯 시간 이상 지속력, 눈매 교정 효과, 초강력 최다 육중 proof, water, oil, sweat, smudge, activity, sand proof까지 무너지지 않는 초밀착 all day fit. 한 번의 터치로 완성하는 번지지 않는 눈매. CONCHIC all day fit 아이라이너.